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clears throat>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아모스 5장 4절 말씀입니다. 아모스서 5장 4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아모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우상을 섬기고 이스라엘의 타락한 모습, 불의한 모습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멸망할 것을 경고하지요. 이제 온갖 죄악으로 멸망할 이스라엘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소망을 주십니다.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나를 찾으라는 겁니다. 다른 것 찾지 말고 나를 찾으라는 겁니다. 우상 찾지 말고 나를 찾으라는 겁니다. 거기서 한 걸음 더 나가서 5절에는 이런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베델, 길갈, 브엘세바 그거 찾지 말고 나를 찾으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베델 그러면 딱 떠오르는 게 있습니다. 야곱이 형 에서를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장자의 축복을 받고는 도망을 치잖아요. 그 도망치던 그 가운데 잠을 자는데 두려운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신 겁니다. 그리고는 그가 자고 있던 그 돌베개를 그곳에 세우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그곳이 바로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의 집이라고 선언하죠. 베델입니다. 하나님의 계신 곳, 베델. 야곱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나중에 얻죠. 그러니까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정체성은 야곱에게 있는 겁니다. 그 야곱이 하나님의 집이라고 기름 부었던 그곳은 성스러운 곳입니다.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는 곳입니다. 또 길갈은 또 뭘까요? 길갈은 여호수아가 가나안으로 들어와 정복 전쟁을 할 때 길갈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땅을 차지하는 데 있어서 작전 기지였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곳의 중심지가 길갈입니다. 길갈에서부터 하나님의 능력이 흘러나온다. 이렇게 생각한 것이죠. 브엘세바는 뭘까요? 브엘세바는 이삭이 우물 분쟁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때마다 옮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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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이 맹세의 우물이라고 하는 곳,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모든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나갔더니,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나아갔더니 골짜기에 가도 복이 있고 어디를 가도 복이 있고 네가 어떤 어려움을 당해봐라. 어디를 가도 내가 너와 함께한다. 그 브엘세바입니다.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넘쳐 흐르게 하신 곳, 하나님을 만난 것이죠. 브엘세바. 베델, 길갈, 브엘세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들에게 복을 주신 곳, 상징적인 자리, 성지인 거죠. 요즘 우리가 성지순례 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도 가고 터키도 가고 성지순례 합니다. 시내산도 가고 말입니다. 성지순례. 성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성지 같은 곳이죠. 베델, 길갈, 브엘세바. 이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지금 경고를 받고 있습니다. 이제 돌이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돌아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찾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베델을 찾는 겁니다. 길갈을 찾고 브엘세바를 찾습니다. 그곳에 가면, 그곳에 가서 예배하면 하나님을 찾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아, 여기 베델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 찾아야지. 하나님 나라의 작전기지인 길갈에서 찾아야지. 하나님 복 주시겠다고 맹세하신 곳 브엘세바에서 하나님을 찾아야지. 거기 방문한다고 해서 하나님 찾는 게 아닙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예루살렘을 찾으려고 했습니다. 이슬람이 정복했던 그 예루살렘을 찾고 그 예루살렘을 회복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찾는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것을 찾기 위해서 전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을 방문합니다. 지금도 그곳을 찾아갑니다. 그곳을 찾아간다고 해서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네가 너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찾으라. 여호와를 찾으라는 겁니다. 그곳에서 여호와를 만나고 살아가라는 겁니다. 그러면 살 것이다. 과거에 야곱이 만났던 하나님, 여호수아가 만났던 하나님, 이삭이 만났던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지금 너의 하나님을 찾고 만나라는 겁니다.
수백 년 전, 수천 년 전 하나님이 역사하셨던 그 자리를 찾아가는 것을 성지순례라고 말하죠. 성지순례를 한다고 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자리가 성지가 되게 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그것이 바로 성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후손들에게, 우리 아버지가, 우리 어머니가 그때 이런 힘든 상황 속에 있었는데, 이런 어려움 속에 있었고, 죄 가운데 있었고, 실패 가운데 있었지만, 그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서 다시 살게 됐다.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 하는 그 우리의 자녀들, 우리 후손들이 기억할 만한 내가 하나님을 만난 사건, 내가 하나님을 만난 자리, 그곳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나의 성지입니다. 예루살렘이 성지가 아닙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체험하고 살아가는 삶, 하나님과 그 만남을 통해서 회복되는 삶을 사는 것, 그곳이 바로 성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예루살렘을 찾아가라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시내산을 찾아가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나를 찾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만의 성지를 소개할 수 있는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아빠는, 네 엄마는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을 찾을 때마다 하나님은 함께 하셨고 건져주셨다라고 말할 수 있는 나의 성지가 풍성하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걸음마다 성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일평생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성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우리 비손 공동체가, 현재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 이 비손교회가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후손들에게 성지가 되어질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베델이, 길갈이, 브엘세바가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만났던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야곱도 이삭도 여호수아도 생명력을 얻은 줄 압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종교적인 형식에 빠지거나 과거에 성지를 찾아서 그곳에서 회복이 있다고 착각하는 인생이 아니라 오늘 나의 삶 속에서 여호와를 찾고 만나 성지를 이루며 누리며 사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clears throat> 내일 주일이죠. 우리가 잘 준비해서 내일 교회 나와 하나님께 예배하기를 바라고요. 이제 성탄을 앞두고 성탄절 크리스마스에 선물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작은 선물, 가정에서 또 아껴두었던 선물들 잘 포장하셔서 가지고 나오시고, 포장이 어려우면 그냥 가져오시면 교회에서 포장하겠습니다. 가져오셔서 성탄 트리 밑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번 주일은 예배 끝나고 오후 모임을 좀 빨리 마무리하고 이민기 목사님 취임식에 우리가 참여하려고 합니다. 함께 가실 계획을 가지신 분들은 아마 갔다 돌아오는 시간이 한 6시 정도야 돼야 돌아올 수 있을 테니까요. 그렇게 계획하고 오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주와 함께 승리하는 하루 되십시다. 축복합니다. 샬롬.